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셨어요? <laughs> 어, 비도 많이 오고 코로나 어, 또 좀 심각해져서 저는 좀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았는데, 음, 그래서, 그래서 어, 영상을 더 빨리 올릴 줄 알았는데 어, 조금 오래 걸렸네요 이번에는. 어, 오늘 영상은 음, 이제 정말 작은 핸드메이드 인형들 어, 소개하는 영상을 찍어 볼 건데, 어, 공장에서 막 찍어내는, 대량으로 찍어내는 그런 피규어들이 아니라 뭐, 뭐 틀이 있거나 뭐, 어, 몰드가 있어서 찍어내는 그런 어, 피규어들이 아니라 작가님들이 손수 어, 한 땀 한 땀 어, 만드신 작품 같은 아이들이에요. 근데 이제 그런 어, 작품 같은 뭐 인형들이 많겠지만 이 아이들은 특별히 특별한 게 뭐냐면 정말 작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크기도 보여드리려고 자랑, 어, 오늘도 동전도 준비해봤고, 그래서 오늘 영상은 근데 조금 짧을 것 같은데 어, 귀여운 친구들 보여드리는 영상 어, 찍어볼 테니까 오늘도 재밌게 봐주세요. 어, 일단 어, 위에서부터 차례로 이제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일단 제 손이랑 크기 비교가 되시죠? 보면은, 아이고, 이게 아까 옆에 이 비스크 인형에 있는 어, 포장 실오라기 같은 건데, 음, 일단 요 두 아이는 어, 애송이라는 <laughs> 아이들이에요. 제 진짜 한 두 마디 정도 되죠. 어, 프로젝트 돌이라는 인형 행사에서 처음 이제 어, 알게 된 아이들인데, 정말 이렇게 작은 아이들을 보면은 이렇게 작게 발이라든지 이 옷을 만든 것도 너무 신기하고, 머리카락도 이제 하나하나 이제 다 이렇게 어, 수작업으로 하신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당연히 되게 고가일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얼마냐고 여쭤봤었는데, 제가 정확한 기억은 안 나는 게, 어, 현재도 뭐 사이트, 작가님 사이트도 따로 없고 블로그로 그냥 작업 일지 같은, 어, 만 이제 작업 일지 같은 내용을 올리셔서 가격이 사이트에도 나오지 않아서 잘 기억은 안 나지만 되게 저렴한 가격이었던 것 같아요.
이만 원을 아무튼 삼만 원은 확실히 안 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아니 이렇게 저렴하게 판매를 하셔도 되나 할 정도로 너무 이제 정교한 인형들인데 제가 자가 있으니까 보여드릴게요. 보면은 어, 오 센티미터도 안 되네요. 되게 작은 인형들이에요. 어, 요즘 그래서 제가 블로그 작가님 블로그를 이웃에 취, 추가를 해가지고 요즘 눈팅을 하고 있는데 다른 아이, 그 다른 버전의 아이들도 계속 올라오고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때 이제 인형 행사에서 데리고 온 요 버전 아이들이 제 눈엔 여전히 제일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애송이라는 아이들 방금 보여드렸고, 다음으로는 어, 마리의 정원 그 비스크돌 어, 제작하시는 작가님인데, 어, 이 작가님이 제작하시는 그 비스크돌 뭐 사이즈도 되게 다양하고 인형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어, 요거를 이제 서치 중에 보고서 저는 요 인형이 음, 이렇게 작은 인형인지 몰랐어요. 얘 이름이 구글리라고 하더라고요. 어, 마리의 정원님 구글리라는 아이인데 이렇게 작은지 몰랐다가 그래서 음, 메리트를 못 느낀 건 아니지만 뭔가 호기심이 조금 덜 가다가 이렇게 작은 사이즈인 걸 최근에 알고서 서치를 해서 데려온 친구인데 구글리 이름도 너무 귀엽죠? 요 아이는 아까 저 애송이보다도 훨씬 작아요. 어, 아, 센치는 별로 이제 차이가 안 날 순 있어도 어, 애송이는 조금 똥똥했는데 제 손가락보다도 더, 음, 제 새끼손가락보다도 더 이제 가냘픈 어, 친구라서 요 친구를 이제 마음껏 만지지도 못하겠어요. 너무 이제 작고 소중한 아이라서 혹시나 제가 만지면 부러질까 그래서 눈으로만 이렇게 보고 어, 관찰하고 이러는 아이인데 뒷모습도 보여드려야 되니까 이렇게 꼬리도 있고, 네, 요런 비스크 인형이라 합니다. 네, 구글리. 음, 요렇게 해서 그거 생각난다. 저번에 제가 영상에 올렸던 성냥갑 토이, 음, 그, 그 시리즈가 생각이 나네요. 요렇게 예쁘네요. 요 일러스트도. 그래서 전 요렇게 얘, 요 아이가 온 지 좀 많이 시간이 흘렀는데 너무 아끼고 아끼다가 역시나 그러다가 이제 영상 찍으면서 지금 최근에 이렇게 자세히 보는 아이랍니다. 그 다음에 어, <laughs> 왜 얘네는 얘네만 이렇게 앉혀놨냐면 이렇게, 이렇게 눕혀놓으니까 얘네들은 이제 몸이 똥똥해가지고 다리만 이렇게 달랑달랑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요 의자가 실바니안 의자인데 이렇게 앉아서 대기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는 어, 요 아이도 그 재질이라고 해야 되나? 음, 비스크돌 같이 요거를 구관 재질이라고 해야 되는지 레진이라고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보니까 이렇게 요 아이 도색을 다 일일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왔던 친구가 요 친구인데 어, 에이치네스트라는 사이트에서 이제 구매를 했어요. 근데 제가 처음에 요 아이 데려왔을 때는 그렇게 많이 안, 안 알려졌던 것 같은데, 뭐 그때도 매니아층이 많았던 건 사실이지만, 근데 요즘엔 작가님이 정말 예쁜 친구들을 계속 이제 올리시고 하는데 요즘은 이제 바로 품절이 되더라고요. 새로 이제 올라온 아이들은 특히나. 그래서 구매하기도 하늘의 별 따기고, 근데 요 아이도 진짜 작죠? 또 자로 요 아이는 최고 작은 것 같아요. 여태까지 보여드린 아이들 중에 이렇게 조그매요. 뭐 이제 요 아이, 요 아이는 이제 뭔가 좀 더 페어리한 아이인데 눈이 이제 보석이 콕 박혀 있어요. 이렇게 반짝반짝 이렇게. 요 아이도 사이즈는 같고 색감이 너무 예쁘죠? 자세히 보시면 볼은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발그레하게 돼 있어요. 음, 요 아이도 이렇게. 그리고 요 아이가 이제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데리고 오고 싶다는 아이가 하얀색 어, 미니 눈이라면 요 아이가 이제 초코 미니 눈일 거예요. 근데 도색 과정에서 생긴 것 때문에 이제 화면에서는 이게 막 뭔가 <laughs> 본드 자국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게 조금 유독 많이 잡히는데 제 손도 지금 되게 적나라하게 나오네요, 보니까. 근데 어, 정말 정교하고 너무 귀여워요, 진짜. 요 아이가 조금 더 작을 거예요, 요 아이들보다. 그쵸? 요 아이는 몇 센치냐면, 아, 만지기도 참 조심스럽네요. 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 요 아이는 진짜 심쿵인 게 <laughs> 초코송이가 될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게 지금 블루텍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살짝 고정을 해주면 이렇게 초코송이를 얹, 얹은 듯한 어, 모습을 하고 있고, 어, 요런 이제 그 에이치네스트 사이트에 들어가면 뭐 감귤이 올라가 있는 액세서리도 있고, 음, 구매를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작가님 상상력이 되게 다, 어, 그 뭐지, 풍부하시고, 그리고 이제 덕후의 마음을 정말 잘 안다, 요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매번 그래서, 그래서 뭐 뭐 어쩔 때는 뭐 제가 어, 주문 시기에 뭐 다른 일을 하고 있어서 뭐 놓칠 때도 있고 하지만 웬만해서는 이제 작가님 공지가 올라오면 요, 요 사이트에 있는 아이들은 꼭 이제 사이트 들어가서 확인을 하는 편이에요. 어, 최근에 이제 알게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에이치네스트 아이들 이제 보여드렸고, 요 아이들은 요 아이들 알기 한, 어, 요 아이들 알기 훨씬 전부터 알았던 친구들인데, 어, 인형의 인형이라는 그런 뭐라고 해야 되지? 별명? 인형의 인형이라는 그런 컨셉 뭐라고 해야 되지? 그렇게, 어, 그런 걸로 이제 유명해져서 이제 초창기 때 이제 요런 작은 핸드메이드 인형으로 가장 유명했던 아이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초창기는 언제 만, 말하는 거냐면 저한테는 초창기네요. 제가 이제 덕질을 시작한 지 이제 한 오 년 정도 됐으니까. 음, 저보다 훨씬 요 아이들을 먼저 접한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나중에서야 이제 알게 됐는데, 어, 전부 작가님이 이제 공지를 올리시고 나서, 음, 주, 어, 작가님 사이트에서 그 블로그에서 주문했던 친구들인데, 요 아이들은 아직까지도 제가 개봉을 한 번도 안 했어요. 왜냐면 요 패키지 그대로 이제 어차피 뭐 제가 요 아이들은 가지고 놀거나 할 게 아니라 요 친구들처럼 이제 바라만 보는 눈으로 행복을 느끼는 그런 목적으로 데려와가지고, 그래서 이제 아직까지 한 번도 꺼내서 만져보거나 하진 않았는데, 요, 아 맞다, 이렇게 사이트가 있어요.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 어, 나렘돌 이 친구들도, 친구들도, 음, 다양한 아이들이 있고 사이즈도 다양하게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갖고 있는 친구들 중에 요 하나, 하늘색 눈을 한 토끼랑 하늘색 눈을 한 고양이, 그리고 코끼리. 코끼리 캐릭터가 이렇게, 어, 귀여울 줄 몰랐는데 요 코끼리가 이제 너무 귀여워서 턱받이하고 있고 데려왔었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 요 두 소녀들은 사람인 소녀들인데, 한 아이는 이렇게, 어, 꽃갈 모자에 치마를 두르고 있고, 한 아이는 이제 토끼 동물 옷을 입은 친구를 이렇게 데려와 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나렘돌 친구들까지 해서 오늘은 이렇게 어, 쪼꼬미한 친구들, 쪼꼬미 중에서도 초미니, 초쪼꼬미 친구들 보여드리는 영상 찍어봤는데 어, 오늘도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어, 흥미진진한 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